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음, 에스이씨 법적 다툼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었지만 이런 법적 다툼은 최소 십 개월에서 어, 조금 길게 되면 십일 개월, 십이 개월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연도로 따지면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최종 판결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약 이 년간 우리가 또 한 번의 기다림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일까요? 아, 엑스알피 가격이 지금 폭락이 나오고 있고요. 사실상 좋지 않습니다. 예, 그걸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어쨌거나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엑스알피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또 없냐. 다행히도요, 코인베이스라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가상화폐, 아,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서 엑스알피에 대한 판결에 의해서 좀 잘 나올 수 있게끔 전격적으로 좀 지원을 한다는 그런 비슷한, 비슷한 뉘앙스를 끼친 그런 내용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도 역시 에스이씨에 지금 소송이 달라붙어 있는 중이죠. 그래서 본인들도 어쨌거나 이 에스이씨의 소송에 자유로워지려면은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리플이 엑스알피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소송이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는 잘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과 엑스알피, 에, 코인베이스 에스이씨를 위한 전격 지원을 한번 해보겠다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영상을 나눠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감사드리고요. 자, 커피 제가 좀 합니다. 혼자 마시지 않고 한 열 분 정도 뽑아서 브이아이피 쿠폰 제가 드리면서 같이 커피 한 잔 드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오천 원을 가지고 음, 영상에서는 일억을 딱 만들었습니다. 삼 개월의 팩트고요. 이 팩트의 매매법까지도 전부 다 영상 후반에 공유를 할 거니까 아, 반드시 이 매매법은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장장 영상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차 한 잔 마시고 하겠습니다. 혼자 마시지 않고요. 열 분에게 같이 함께 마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거고요. 어, 함께 브이아이피 쿠폰으로 스타벅스 배달시켜 먹으실 분들 <laughs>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감사라고 이렇게 문자를 빠르게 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제가, 어, 지금 문자를 받아보고 있고요. 받으신 분들 스타벅스 커피 쿠폰 바로 드릴 거니까 한 잔씩 하시면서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코인베이스가 이런 이야기를 좀 했어요. 에스이씨의 법적 분쟁 중간항소 요청, 리플 사례와 함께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요. 코인베이스가 미국 증권거래소 에스이씨의 법적 다툼 하고 있죠. 예, 항소까지 했고 중간 항소를 요청했다. 사건 판결 전 항소를 허용해달라 요청이 있었다. 에스이씨가 최근 웹쓰리 결제회사의 리플에 대한 별도의 사건에서 항소를 한 점을 근거로 들었다.
지금 에스이씨와 코인베이스에 대한 어, 법적 다툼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엑스알피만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에스이씨가 지금 여기저기 다 괴롭히고 있고요. 실제 미국에서 상장되어 있는 어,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도 너희가 판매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자체가 잘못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도 잘못이 있다라는 취지로 인해서 코인베이스에 지금 많은 아, 소송으로 지금 에스이씨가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 판결은 나지 않았는데 결국 판결이 나기 전에 이미 아, 코인베이스의 경우에는 항소해달라. 나는 그냥 무조건 항소할 거다, 이거는. 사실상 지금 에스이씨 입장을 현재 지금 어, 법원이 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에스이씨 너네도 지금 리플에 대해서 잘못했을 때 항소했잖아. 그러니까 나도 항소를 하게끔 해줘. 결정짓게 하지 마, 이거. 굉장히 지금 복잡해진 거예요. 얘네가 코인베이스와 항소한 부분에 있어서는, 아니, 그러니까 소송을 한 부분에 있어서는 에스이씨가 거의 승리를 가져갔거든요. 그리고 끝날 줄 알았는데 코인베이스 입장에서 야, 에스이씨도 리플에 항소를 하는데 나도 그러면은 에스이씨한테 항소하게끔 해줘. 어, 해줘. 중간 항소는 거의 지금 허용되지 않지만, 아니 에스이씨도 중간 항소 지금 성공했잖아. 얘는 되고 나는 안 돼? 뭐 이런 취지로 들어가는 겁니다. 따라서 코인베이스의 중간 항소 지금 요청의 경우에는 엑스알피에 대한 일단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같은 편이니까. 그쵸? 그리고 최근에 에스이씨 리플 재판 중단하라. 에스이씨 그만하라. 엑스알피 holder들의 청원들이 육천삼백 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항소는 좋지 않다. 그런데 그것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언제까지 진행할 거냐 이거죠. 그죠? 자, 그래서 코인베이스 관련된 내용들 또 업데이트가 되면 여러분들과 영상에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겁니다. 아직까지도 여전히 엑스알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소송 관련된 이야기들 스케줄 아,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히 얘기 나눠볼 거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오천 원을 가지고 일억을 삼 개월 만에 만든 그 매매법을 조금 더 공유할 건데 집중적으로 보셔가지고요. 큰 수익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을 아셔야 돼요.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경제학자도 아니고 이런 거 하나하나 에프오엠씨 금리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씨피아이 지수가 올라가니 내려가니 물론 중요해요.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아니 돈을 버셔야지. 우리가 어? 뭐 지식 쌓으려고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을 벌려면 죄송한 얘기지만 잘하는 사람 거 베껴도 반 이상은 갑니다. 글로벌 단에 가장 매매를 잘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원효띠입니다. 누가 봐도 원효띠예요. 왜? 실력으로 보여줬잖아요. 오천 원을 가지고 일억 원을 만들었어요. 만드는 기간 딱 삼 개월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오천 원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 년 뒤에, 아니 육 개월 뒤에, 아니 삼 개월 뒤에 일억 원 딱 만들 수 있다 그러면은 스타벅스 한 잔 값도 안 돼요. 사실 스타벅스는 제가 또 드리기도 했고요. 오천 원 가지고 일억 벌 수 있는 원효띠 매매법의 실전편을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무료로 공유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참고로 이 매매법은 모든 코인에 다 적용이 가능해요. 자, 기본적으로 지표 세팅이 딱 들어갑니다. 이 두 가지 세팅이 한번 들어가줘야 돼요. 상대적 강도지수, 지수 이동평균선. 상대적 강도지수는 알에스아이라고 하죠. 이러니까 더 쉽죠. 지수 이동평균선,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일명 이평선입니다. 이게 세팅이 딱 되고 나서, 자, 지금 화면을 업비트 기준 네 시간으로 봅니다. 네 시간으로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되면 다 된 겁니다. 여기 블루 라인 보이시죠? 블루 라인. 이 라인이 삼십 선이고 이 라인이 칠십 선이야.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삼십 선 밑에 이게 뭐죠? Oversold. 뭐 과매도. 과매도 싸, 싸. 뭐 싸면 어떻게 됩니까? 매수해야죠. 그래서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게 매수입니다. 이게 매수 자리예요. 자, 그래서 구월 십칠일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문자 안내 나오는 거 보세요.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날짜 구월 십칠일 금요일 날이죠? 예, 금요일 날 고객님이 저한테 오후 열 시 십 분 정도에 일억이라고 보냈어요. 일억이라고. 그래서 제가 매수 가격 칠십이 원대 인근 가격대 오른쪽에 보시면 내용이 나와 있어요. 매수 이후 공개 오픈 텔레방, 제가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오픈 텔레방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야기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백 퍼센트 대박 수익을 축하합니다. 오전 한 시에 정확하게 제가 단체 문자 발송. 자, 매수를 했으면 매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도 날짜 언제입니까? 구월 십팔일 수요일. 아, 토큰 팔십사 원대 가격에, 예, 인근 가격대에 정리 매도, 매도 이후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매도 이후 뭡니까? 예, 매도 타점이 나왔으니까 들어가는 거죠. 공구시에 단체로 문자를 정리를 해서 수익을 냈다라는 거예요. 자, 저점 잡고 고점 잡아가지고 우리가 하루 여덟 시간 만에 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이게 일 차 매매, 최근 일 차 매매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죠. 원효띠는 한 종목 잡으면 계속 가는 겁니다. 이게 핵심 전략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보이시죠? 뭐가 보이십니까? 저점 자리 또 나왔잖아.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 자리가 저점 자리 매수 타이밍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빠르게 하죠. 여기는 뭐죠? 고점 타이밍. 고점 자리 그대로 나온다는 거죠. 저점과 고점 그대로 연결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른쪽에 보시면 저점과 고점 매수 매도 타이밍. 자, 일단 매수 타이밍 제가 언제 드렸습니까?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날. 우리 토요일 일요일도 같이 매매하죠. 돈 버는데 주말이 뭐가 필요합니까? 칠십육 원 인근 가격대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공개했고요. 공구시에 단체 문자 보냈고요. 자, 매도 시간은 오른쪽에 다시 뜨죠? 자, 매도 신호 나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삼일 날 월요일 아침 일찍부터 그냥 깔끔하게 먹었지 않습니까? 팔십구 원대 인근 가격대 정리하면 되겠고요. 오후 십삼 시에 문자를 전체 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뭐가 또 나왔습니까? 매수 가격이. 또 매수 타점 나왔죠?
이렇게 매수 타점이 지금 나오는 시점에서 여기서 바보처럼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칠십팔 원, 칠십구 원 가격대 우리는 매수 타점을 보고 있고, 그 매수 타점 역시 저한테 일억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바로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일억, 일억. 왜? 우리 삼 개월 뒤에 오천 원으로 일억 만들 수 있으니까 일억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그때그때마다 바로 문자 안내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보시고 가볍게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길게 떠들어 제꼈더니 목이 참 아프죠? 이럴 땐 뭐가 필요하다? 시원한 커피가 필요하다. 스타벅스 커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커피 먹을 때 혼자 먹지 않죠. 저 같이 먹습니다. 선착순으로 함께 먹으실 분들만, 예, 열 분들 제가 선정해서 드릴 거고요. 감사라고 하십시오. 제 영상 봐주신 거 감사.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린 스타벅스 마시면서도 감사, 그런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요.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감사라고 지금 보내주시면 선착순 열 분 좀 빨리 보내셔야겠죠. 선착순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막 퍼줄 수는 없어요. 자, 아무튼 브이아이피 쿠폰 다 드리고 커피 오케이, 케이크 오케이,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모든 종목들 다, 종목이 아니죠. 메뉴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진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많이들 달아주세요. 댓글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